But이 나왔지? 그리고 눈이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은 associate A with B잖아. A랑 B랑 연관짓다잖아. 그 똑같은 친구를 했어. 힌트 벌써 나왔네, 그지? 앞에는 뭐야? 친구가 나오겠지. 그 똑같은 친구라고 그랬잖아. 그 똑같은 친구를 독특한 조합으로 연상시킬 거다. 경험의 독특한 조합. 그 시각장애인들이 비시각적인 감각을 통해서, 감각으로부터. 근데 또 이제 주관대네. 작용하는 그 친구를 나타내기 위해서 작용하는 비시각적인 감각으로부터 경험들의 독특한 조합으로 연상을 지을 거다라고 해서 그럼 뒤에는 이 내용 나오겠지 뭐. 그 blind person이 친구 연상하는 방법, 비시각적인 감각을 이용해서. 그리고 나서 자, 인간인데 주관대 be동사 생략이지. 시각 없이 태어난 인간은 할 수 없다. 뭐, 수집할 수 없다. 시각적인 경험들을. 자, 그래서 그들은 이해한다. 그 세상을 완전히 뭘 통해서? 다른 감각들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원인이니까 결과적으로 사람들, 시각이 없는 사람들은 태생부터 발전시킨다. 놀라운 능력들을 이해하는 세상을 통해서 경험과 기억의 수집을 통해서 오는 이런 비시각적인 감각들로부터 오는 이게 원인이고 이게 결과. 다 이거가 이거 연결되잖아. 이상 없고 친구도 안 나왔어요. 그 다음에 그 꿈들은 꿈 얘기가 나오네. 한 사람의 꿈은 근데 태생부터 그 시각을 가지고 있지 않은 채로 있어 왔던 사람들의 꿈은, 그러니까 시각장애인의 꿈은 can be 될 수 있다. as as 뭐뭐만큼 될 수 있다. 생생하고 되게 상상력 있게 될 수 있다. 뭐만큼? 평범한 시각을 가진 사람으로부터의 사람의 꿈들만큼. 꿈은 비슷해. 시각장애인이나 평범한 사람들이나. 하지만 나왔지? 시각장애인들은 독특하다. 연결 잘 되고 있지. 왜냐하면 그들의 꿈은 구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비시각적인 경험과 기억으로부터 그들이 수집해온 하고 나서 이제 드디어 여기 이제야 친구가 등장을 했잖아. 정답 5번이네. 이거 너무 쉬웠네. 그래서 한 사람은 평범한 시각을 가진 한 사람은 꿈을 꿀 거다. 한 익숙한 친구, 친한 친구 꿈을 꿀 거다. 분사구문 사용하면서 시각적인 기억을 뭐 형태라든지 빛이라든지 색깔이라든지. 그리고 나서 이제 친구가 나왔으니까 하지만 그 시각장애인은 연상 지을 거다. 그 똑같은 친구 있잖아. 평범한 애가 꿨던 그 똑같은 친구를 독특한 조합, 경험의 독특한 조합으로 비시각적인 감각으로부터 그 친구를 나타내기 위해 작용하는.
그리고 나서 마지막 문장. 다시 말해서 그 박스 내용이랑 똑같은 거겠지. 그럼 이 내용이랑 똑같진 않잖아. 여기는 시각적인 정보를 사용했고 여기는 시각적인 정보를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똑같지가 않단 말이야. 틈이 생기잖아. 그래서 박스 내용처럼 다시 말해서 시각장애인들은 태생부터 가지고 있다. 비슷한 전반적인 꿈 경험을 가지고 있다. 비록 그들이 시각이잖아. 이거 그림에 있어서 시각에 있어서 시각처럼 꿈을 꿀지는 않을지라도. 그래서 비슷하게 경험한다. 근데 시각적인 거는 쓰지는 않고 이제 다른 감각들을 사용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정답 5번.